정리 내가 하면 되니까요. 미연 씨 얼른 가서 밥 먹고 와요.
팔다리는 한남대교에 몸통은 동호대교.
어제 경기도 화정신도시 한 아파트 상가 신축 예정 부지에서 끔찍한 토막살인 사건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.
선배로서 저녁은 드셨어요?
아, 잠시, 아, 다쳐요.
아유, 그거 돼지고기예요.
간혹 수면 내시경 중에 환자들이 그런 말을 할 때가 있거든요. 속에 있는 얘기 같은 거요.
이 귀한 건데 맛 좀 보시라고요?
아니, 뭐 이런 거를.
아니, 횡격막이에요, 사람 횡격막.
예?
선생님, 놀라셨네. <laughs> 야, 소 안창살이에요.
나는 함정에 빠졌어.